안녕하십니까, 돌싱극장입니다. 오늘도 이제 본업을 마무리를 했고, 대리운전을 나가야 되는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후배한테 샀던 킥보드가 마탱이가 갔습니다. 문제가 여기에 전원이 들어오는데 여기에 전원이 안 들어와요. 이거는 뭐 어디 동네에다가 맡겨서 수리를 맡겨 보던가, 수리비가 많이 나오면 이거 5만원 주고 산 건데 중고로 버려야 될 것 같고, 뭐 킥보드 고장났다고 해가지고 또 쉴 수는 없으니까 그냥 뭐 도보로 대리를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가게 마감하고. 첫 번째 콜을 잡았습니다. 노은동 노브랜드에서 하기동. 이거 잘못 잡은 것 같다.
돌싱 아저씨. 라이브예요? 라이브! 라이브!
라이브 아니야, 라이브 아니야. 예, 사장님 대리기사입니다. 예, 한 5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 사장님? 예, 노브랜드 앞에 계시죠? 뭐야, 씨. 그냥 끊어버리네. 노은동 노브랜드면 저쪽 끝인데. 잘못 잡았다, 잘못 잡았어. 아우, 씨. 저기서 기역자로 꺾어가면 돼. 거의 다 왔는데 앞에 100m. 혹시 또 취소할 수도 있으니까.
운행이 시작되면 운행 시작 버튼을 눌러주세요.
예, 하기동 가시죠?
네.
예, 안전하게 모시겠습니다.
네. 네.
1번 얀 세들라책이 지휘하는 드보르작의 교향. 목적지 부근입니다.
차 밑에 여기.
예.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들어가십시오. 노은동에서 여기 학의동 10,400원에 잘 들어왔습니다. 그 내리는 문 도어가 안 보여서 한참 차였네. 저거는 버튼식이네. 그래도 요즘엔 밤에는 뭐 시원한 바람은 아니지만 입추가 지나고 나서 조금 선선해진 것 같고 저녁에는 다닐만 하다. 그동안 킥보드를 타면서 걸어다닌 게 오랜만이라 다리 근육이 킥보드 타면서 더 많이 약해졌나 봐. 걸어서 대리할 때보다 더 힘들어. 뛰자 뛰자. 자, 못 가면 또 한참 기다려야 돼. 반석역 사거리 들어왔고요. 여기서 두 번째 콜 기다려 보겠습니다. 아, 또 열받네. 저기 건설 안전교육에서 타워크레인 교육 받았었는데 그때는 꿈과 희망이 부풀러 오를 때였죠. 아, 편의점 앞에서 두 번째 콜 기다려 보겠습니다. 아, 두 개가 모자라네.
아이고, 사장님.
예.
나 사장님 구독해 거 봤어요.
그러세요.
예. 떡볶이는 안 해, 이제?
붕어빵.
아, 붕어빵.
아니, 이제 올해 가게를 뺄 것 같아가지고.
아, 그래요?
예.
아니, 근데 사장님. 아니, 무슨 킥보드 갖다가 저기 어디를, 여순가 어디를 뭐, 어? 그 위험해갖고, 어유.
충전만 하면 가능할 줄 알아가지고.
아유, 답도 없어요. 뭐, 한 40km나 가나 모르겠네. 40km도 안 갈 것 같은데?
예, 오르막은 뚝뚝 떨어지더라고요, 배터리가.
예. 그, 근데 그건 어떻게 했어요?
그거 오늘 또 고장 나가지고 오늘은 걸어 나왔어요.
아, 그래요?
아, 나야. 와, 편의점 앞에 아저씨들 담배 무지개 피네.
유성 좋아하잖아.
네.
어? 친해요? 어디 여기 있잖아. 아, 통화했어 나랑.
지금 반석동 들어온 지 30분 됐는데, 와, 여기는 여전히 콜이 없네요. 지금 9시인데 근처에 지금 내가 있는 데고 근처에 기사님들 한 20명 정도 계시네요. 아, 지금 반석동에서 1시간 동안 기다렸다가 반석에서 태평동 16,000원에 잡았습니다.
여보세요?
예, 사장님, 여기 춘천닭갈비 앞입니다. 대리기사요.
아, 예, 명작이거든요. 금방 나가요.
예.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 반석동에서 여기 태평동 20,000원인데 20% 뺀 4,000원 빼고 16,000원 잘 들어왔습니다. 길 치여가지고 나오는 방향이 다른 데로 나오면 헷갈려요. 길이 어디가 시내 길인지. 길을 모를 때는 걸어서 1.1km. 야이씨. 다음 세 번째 콜 잡았습니다. 문화동에서 왔던 길 다시 돌아가서 1.3km. 걸어서 1.3km 빡센데. 아씨, 뭐야. 걸어가니까 손님이 취소했나 보네. 이때가 제일 힘들어. 부랴부랴 막 갔는데 중간에 취소당하면 밥이나 좀 먹고 갈까? 고맙습니다.
15,000원이야. 짜장면. 짜장면 맛 괜찮았습니다. 니하오. 사장님, 아이파크 가시나요? 아이파크. 네, 대리기사입니다. 아이파크요? 아이파크. 네, 맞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까 태평동에서 여기 도안동 11,000원에 잘 들어왔습니다. 길이 이쪽인가 이쪽인가. 인생 오르막길 내리막길 오르막길 내리막길. 와, 저기 끝이 보이질 않네. 한 번뿐인 인생 오르막길 내리막길 오르막길 내리막길. 하나면 하나지 둘이겠느냐, 둘이면 둘이지 셋은 아니야, 셋이면 셋이지. 참, 여기 오니까 또 추억이 새록새록 납니다. 21년도 그냥 짐 싸가지고 가방 하나 들고 집 나올 때 돈 100만 원도 없어가지고 지금 이제 광주로 이사간 후배인데 집 나오자마자 이제 갈 데가 없는 거예요. 빠라바라밥. 갈 데가 없어가지고 내 집 얻을 때까지만 니네 집에서 신세 좀 지자 한 아파트가 이 아파트였습니다. 네. 여기에 한 보름 살았나? 거기 살면서 고시원 알아봐가지고 이제 고시원을 들어간 건데, 야, 그게 벌써 4년 전이네요. 아이고, 저기 멀리 전라도 광주로 대릴사회 가신 조사장님 잘 지내시죠? 그때는 고마웠습니다. 한번 광주 갈 일이 있으면 봅시다. 아이고, 얘기하다 보니까 다 왔네.
가수원 들어왔습니다. 가수원. 도안 수목토에서 가수원동 자전거 18분 탔네. 아, 여기도 콜 없나 보네요. 픽업차 등장. 아, 네 번째 콜 잡았습니다. 여기 가수원에서 둔산동. 아, 근데 800m 걸어가야 되네. 아, 빨간 점이다. 이 위까지 올라가야 돼. 아.
가겠습니다, 형님.
예, 들어가십시오.
사람도 계속 사람
관저동에서 둔산동 잘 들어왔습니다. 어이씨, 근데 무섭게 어디 조폭인가 봐. 누구한테 돈을 못 받은 것 같은데 돈 안 주면 전화 두 번 해서 안 받으면 문자 남기고 작업 들어간다고 막. 15,000원인데 5,000원 더 해서 20,000원 받았습니다. 시간이 12시 46분인데 집 쪽 콜을 잡아야 되는데 큰일 났네. 집 쪽 방향 콜이 안 뜨네요. 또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들어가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오다 보니까 어떻게 오다 보니까 애들 집 앞까지 왔네요. 이쪽이 텃밭이었는데 애들이랑 고추도 심고 딸기도 심고 애들이 셋이라 이 집 계약할 때 그냥 1층이라는 소리에 집도 안 보고 계약을 했었는데 힘들어서 더 이상 못 걸어가겠다.
이렇게 동네에 잘 복귀했습니다. 2시 반인데 킥보드가 고장나는 바람에 오늘은 걸어서 대리운전을 했는데 한 금액은 4콜 해가지고 65,000원 정도 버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뭐 한 푼 한 푼이 소중한 시기이기 때문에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좋은 일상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친구!